어버이날인 8일 전남 진도군 진도농협에서는 노인들의 연신 고맙다는 소리가 끊이질 않았습니다. 이렇게 꽃 줬는데 어떠세요?
어디서
농협에서 이거 꽃 달아주셨잖아요. 어버이날이라고.
네, 아니, 기분이 좋지요.
<laughs> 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.
지금 뭐 고맙다고 해. 감사합니다. 나도 여기도 끝까지 내가 이렇게 함께 감사하고.
진도농협에서는 어버이날을 맞아 지역 농협을 찾아주신 어르신들에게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한편 조촐한 음식을 준비해 어버이날을 기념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.
그 조합원들에게 우리가 보답하는 길은 작지만은 뭐 꽃 나누기 행사도 하고 또 이런 꽃 달아주기 행사도 하고 그렇게 해서 자꾸 우리 농협과 가까워질 수 있는 부분, 그 부분을 우리가 이번에 좀 시도를 해보자 해서 지금 계속 지금 3년째 하고는 있는데 나름대로 효과가 상당히 좋더라고. 아주 고마워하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역점을 둔 것뿐이죠. 큰 것은 우리가 아니요.
카네이션을 가슴에 단 어르신들은 진도농협의 따뜻한 사랑을 받는 즐거운 하루가 됐습니다. KBN 뉴스 석정주입니다.